소아청소년 비만이 굉장히 심각한 상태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국내 중고등학생의 비만율이 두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이는 주변 국가에 비해서도 심각한 상황인데요. 다섯 살부터 열아홉 살까지 남아의 과체중 비만율은 사십삼 퍼센트, 여아는 이십사 점 육 퍼센트로 중국, 일본, 대만을 모두 앞질렀습니다. 십 대 남학생 두 명 중 한 명이 비만 위험에 노출된 상태인 겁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합병증인데요. 청소년 비만의 약 팔십 퍼센트는 성인 비만으로 이어집니다. 고혈압, 당뇨병, 지방간 등 대사질환의 출발점이 될 뿐 아니라 자존감 저하, 불안, 우울증 같은 정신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발표된 아동 청소년 비만 예방 의료서비스 강화 방안 연구는 더욱 충격적인 사실을 밝혔습니다. 비만으로 진료받은 청소년 환자의 절반 이상이 이미 당뇨병, 고혈압, 이상지질혈증 등 한 가지 이상의 대사질환을 동반하고 있다는 겁니다. 성인병이라 불렸던 질환들이 이제 십 대 병이 된 겁니다. 교복 입은 아이들이 혈압약이나 당뇨병약을 처방받는 시대가 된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책임에 대한 인식입니다. 청소년의 팔십 퍼센트는 체중 감량을 개인의 책임으로 여기지만 보호자는 사십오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우리나라 청소년은 체중 문제를 자신의 탓으로 돌리는 경향이 강해서 낙인을 내면화할 위험이 매우 큰 겁니다. 이렇게 체중 문제를 개인 책임으로만 돌리면 대상자들이 전문병원을 찾아 진료받기 어려워서 비만을 해결하기가 더 어려워지는데요. 왜냐하면 비만 치료를 위해서는 근거 기반의 관리 지침과 전문가 개입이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즉 청소년 비만을 일시적이거나 개인의 문제로만 보는 인식 때문에 치료 시기를 놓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청소년의 팔십 퍼센트가 체중 감량을 시도했지만 보호자 중 육십 퍼센트만이 이를 인지하였습니다. 아이들은 혼자 싸우고 있는데 어른들은 그 사실조차 몰랐다는 겁니다. 비만이 개인은 물론 사회적으로도 문제가 되는 이유는 거의 모든 장기와 건강 문제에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비만은 당뇨, 고혈압, 심혈관 질환, 지방간, 암, 수면 무호흡, 정형외과 질환 등 이백이십구 개 이상 질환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다양한 건강 문제의 관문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비만이 다양한 대사질환과 연결되는 만큼 치료제도 체질량 지수 개선이나 미용이 아닌 다양한 질환으로 적응증을 확대해야 합니다. 궁극적으로는 내분비내과, 심장내과, 신장내과 등 다양한 전문가가 장기적이고 포괄적인 관점에서 환자를 관리할 수 있도록 임상 지침이 변화할 필요가 있고요.
즉 비만이 모든 건강 문제와 연결되기 때문에 비만으로 인해 치러야 하는 사회적 비용이 클 수밖에 없어서 비만이 사회적 문제가 되는 겁니다. 특히 우리나라 청소년의 비만 문제는 사회 문제로서 모든 사회 구성원이 함께 노력해야 해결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소아 비만이 증가하는 이유가 신체활동 부족과 나쁜 식습관에서 비롯하기 때문입니다. 청소년의 신체활동 부족 문제는 무엇보다도 입시교육이 가장 큰 이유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하루 육십 분, 주 오 일 이상 신체활동을 실천하는 비율은 남학생이 이십오 점 일 퍼센트, 여학생이 팔 점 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남학생 네 명 중 세 명, 여학생 열 명 중 아홉 명은 거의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학교가 끝나면 바로 학원에 가서 밤까지 있다가 집에 가서 야식 먹고 공부하거나 자는 게 일과니까 움직일 시간이 거의 없는 겁니다. 학교에서라도 체육 시간이 충분해서 운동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마저도 국영수 과목에 밀려서 수업이 부실하니 정말 아이들이 움직일 시간이 거의 없습니다. 신체활동은 학생들의 전반적 생활양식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체육교과와 스포츠 활동 활성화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체육교사가 아무리 열심히 계획하고 실행하려고 노력해도 여타 상황이 받쳐주지 않으면 신체활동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어떤 전문가는 학생들의 신체활동을 도모하기 위해 학교 기반 접근법을 제안합니다. 학교가 중심이 되고 가정과 지역사회의 자원을 함께 활용하는 방식인데요. 예를 들어 학교에서 가정의 신체활동 숙제를 내고 가정에서는 학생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학교는 전체 학생에게 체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지역 보건소는 토요 체육 프로그램을 통해 비만 학생을 관리하는 방식입니다. 이런 방식도 어느 정도 효과는 있겠지만 얼마나 많은 학생이 참여하여 얼마나 지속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학원 숙제에 매여서 운동할 시간이 확보되지 않는 현재 상황을 근본적으로 바꾸지 않는 한 아이들의 신체 활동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더 나아가 아이들의 비만 문제도 해결되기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실제로 아이들이 본격적으로 살이 찌기 시작한 나이가 초등학교 삼 학년입니다. 이때부터 부모들이 아이를 국영수 학원에 보내고 예체능 학원을 그만두게 하면서 아이들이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스트레스를 먹는 것으로 풀면서 살이 찝니다. 학원 뺑뺑이를 도는 아이들은 거리에서 또는 계단에서 간식을 먹고 다음 학원으로 이동하는 것이 일상입니다. 편의점에서 나트륨 범벅인 음식을 먹으며 허기를 달래고 집에 가서 밤늦게 야식을 먹으니 살이 안 찔 수가 없습니다. 어릴 때 운동하는 게 습관으로 몸에 배지 않으면 성인이 되어도 운동한 습관을 들이기 어렵습니다. 이는 우리나라 성인 중 한 명만 신체활동에 참여한다는 통계에서도 여실히 드러나는데요. 우리나라 성인의 신체활동 부족률은 전 세계 지표의 일 점 구 배에 달합니다. 세계보건기구 백구십오 개국 중에서 우리나라보다 신체활동 부족률이 높은 국가는 아랍에미리트를 포함해서 사 개국뿐입니다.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운동하지 않는 나라라는 겁니다. 따라서 어릴 때부터 운동 습관을 들이기 위해 학원 뺑뺑이를 멈추어야 합니다.
아이들의 신체 활동을 가로막는 학원 뺑뺑이를 멈추지 않는 한 소아 비만은 계속 증가하고 아이들의 건강 상태는 점점 더 나빠질 겁니다. 지금은 소아 비만을 일시적인 현상이나 개인의 책임으로만 보는 잘못된 시각을 거두고 소아 비만이 사회 전체가 책임지고 관리해야 할 질환임을 인식하도록 대대적인 캠페인이 필요한 시점입니다.